오금 잡아야 돼요. 자, 손 보시면은 이 손이 위로 가지 말고 아래로 내려와요. 이렇게 아래 내려오고 내 여기 오금, 이 옷을 잡지 말고 옷 잡지 말고 안으로 이렇게 훅을 걸어서 잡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훅을 걸으세요. 이렇게. 나 양쪽 다리로 오므릴 거예요. 그래서 손끼리 만날 수 있게 이렇게 오므릴 거예요. 이렇게 손끼리 연결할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컨트롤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앞으로 살짝 빼주면 이 기무라 트랩이 많이 빠져요. 이렇게 하면 앞으로 펀치 넣듯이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오고 오므리면서 펀치 넣듯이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연결을 해서 연결을 해서 연결할 때 손, 발 도움을 이용해서 발을 도움해서 이렇게 해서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앞으로 펀치 넣듯이, 펀치 넣듯이 하면 그립이 많이 빠집니다. 이렇게 헐렁하게 돼요. 이게 되면 윗손을 이 다리를 잡아야 돼요. 위에 바깥쪽에 있는 무릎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잡고 나서 힙 슬라이드 하고 이쪽 옆구리를 돌아 누우세요. 그래서 마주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팔꿈치가 빠져요. 이렇게 빠지게 돼요. 다시 한번. 이렇게 됐죠? 다리를 이렇게 오므리세요. 이렇게 여기 걸고 오므리고 손 연결. 그다음 앞으로 펀치. 그립 많이 빠집니다. 연결해 보세요. 손 잡고 그냥 손끼리 링으로 막 이렇게 이렇게 잡혀 있을 거예요. 괜찮아요. 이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기무라 트랩이 빠진 거예요. 그러면 기무라 트랩을 빼게 하고 난 다음에 컨트롤하는 거예요. 여기 가서 이 다리를 잡아야 돼요. 여기 가면 이 손이 여기 있기 때문에 빨려 들어가질 않아요. 이 다리로 이게 계속 이쪽으로 보내야 돼요. 이렇게 내 쪽으로 이렇게 보내야 돼요. 슬라이드 해주면서 엉덩이가 빠져야 돼요. 이 엉덩이가 이렇게 빠져야 돼요. 그리고 이 팔로 끌어와야 돼요. 상대방 다리를 끌어오면 다리가 가까워지게 돼요. 컨트롤. 이렇게 그다음 이쪽 돌았으면 안쪽으로 다리 스위치하고 무릎 끌어주면 팔꿈치가 잘 빠집니다. 팔꿈치가. 그래서 사이드 컨트롤 또는 하체 쪽에 이분이 가드 컨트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드 쪽에 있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다리 멀리 있지 말고 가까이 펀치, 링 가봐도 상관없고 이 팔이랑 다리로 이 다리가 다운되게 이렇게 엉덩이가 빠지죠? 그러면 그립 잡고 밀어주면서 발꿈치 빼고 마주 보시면 돼요. 자, 이거 한번 할게요. 시작! 똑같이 가세요. 그래서 이 링 포지션이 돼야 돼요. 지금 이게 기무라 트랩이 아니라 링이 돼야 돼요. 오므리고 뻗어주고 그러면 링이 되죠. 이게 다시 안 잡히게 계속 컨트롤 하셔야 돼요. 이게. 그리고 머리가 이 다리, 이 다리 밑에 있는 골반으로 떨어져야 돼요. 내 뒤통수가 이 다리 밑에 있는 골반에 땅에 떨어져야 돼요. 땅에 떨어지고 오른손이 위에 있는, 위에 있는 팔, 다리 쪽으로 올라가야 돼요. 자, 여기서 언제 타임이냐면, 자, 여기서 이렇게 하면 팔꿈치가 빠지게 돼요. 그죠? 다시 한번 해요. 이대로 있으면 팔꿈치가 이렇게 빠집니다. 여기, 여기서부터 빠집니다. 이렇게. 발을 스위치하면 골반에 걸려서 팔꿈치가 안 빠져요. 여기서부터 안 빠져요. 이 햄스트링하고 골반에 이 팔꿈치가 빠져, 걸리게 됩니다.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하면 이 오른손 팔꿈치가 이 사이 위로 여기 빠져요. 팔꿈치가 이렇게 하면 빠지기 시작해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빠져요. 그냥도 빠져요. 근데 다리가 스위치되면 이 빼려는 동작이 안 빠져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손이 이제 위로 올라가게 돼요. 이렇게 위. 이 포지션에 가게 돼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해줘야 돼요. 이 동작 하면 상대방이 다리 스위치 들어갈 거예요. 다리 스위치가 딱 들어가는 순간 다리 스위치 해보세요. 위로 빼야 돼요. 이렇게 위로 빼고 아래로 다운 시키세요. 내 머리가 이 다리 골반 밑에, 배 밑에다가 뒤통수가 땅에 닿아야 돼요. 뒤통수가 몸에 걸쳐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그래서 내 다리 머리가 상대방 다리 쪽으로 가야 돼. 내 다리가 얼굴 쪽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내 머리는 다리 쪽으로. 여기서 왼쪽 어깨 대고 이쪽으로 덤블링. 그러면 포지션 역전이 가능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laughs> 아까 우리 드릴하는 것 중에 뒤구르기 있었죠? 그걸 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손 이거 기무라 트랩 뽑아야 돼요. 오므리고 뻗어서 링으로 만들어주고, 자, 이 손은 팔꿈치 빼려고 동작하면 스위치 할 거야. 그때 위에 올라가는 거야. 이 상태에서 내 머리가 떨어지는데 이 다리, 이 다리 골반 아래, 그리고 내 다리는 얼굴 쪽으로. 그래서 약간 이분이랑 십일자로 눕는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왼쪽 어깨로 구를 거예요. 그래서 머리가 여기로 빠졌어요. 그죠? 그냥 힙을 높게 들어서, 복부를 높게 들어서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면 돼요. 그러면 머리가 안 꺾이고 위아래가 바뀝니다. 이렇게. 그다음 이 오른쪽 팔꿈치 뺄 때 이 다리 오른쪽 무릎이 골반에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주면 잘 빠집니다. 안 그러면 다리가 머리 올려서 머리 틀어야 돼요. 이렇게 자주 잡힐 거예요. 이렇게. 이 포지션 가야 돼요. 그래서 이 골반 오른쪽 무릎이 니온벨리처럼 골반에 가서 왼쪽으로 기울이면 팔꿈치가 이렇게 잘 빠집니다. 그리고 다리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골반 때문에 다리가 골반을 막기 때문에 다리가 안 올라와요. 이 포지션에서 니온벨리까지 가능합니다. 네, 명부터 시작. 말고 근데 이분 머리 쪽으로 해서 turtle로 도망갈 거예요. 똑같이 트랩 만들고 그래서 링으로 만들어주세요. 이분이 절대 이 링을 안 놓을 거예요. 놓는 순간 escape가 되고요. 바로 escape예요. 그래서 이거는 안 놔줄 거예요. 이렇게. 이 기무라 트랩은 망가져도 다른 거는 계속 잡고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똑같아요. 이 상태에서 팔꿈치 빼려고 하면 또 스위치 하겠죠? 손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또 머리 다운시키고 머리 다운시키고 다리가 이쪽으로 가요. 양쪽 다리가 일로 가야 돼요. 상대방 머리 쪽으로. 내 머리는 이 다리 골반 쪽에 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머리가 몸에 걸려 있으면 안 됩니다. 몸에 바닥에 닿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 상태.
그러면 뒤통수 잡으면서 반대쪽으로 스위치가 돼요. 이렇게 여기까지 가시면 돼요. 또 여기 잡혀있는 거 이거 이대로 있으면 또 머리가 빨려 들어가요. 이렇게. 그래서 오른쪽 무릎이 골반을 누르면서 팔꿈치를 털고 빼시면 돼요. 이렇게 털어서 빼서 immobile 포지션까지 되고 이쪽으로 돈다고 생각하세요. turtle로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똑같이 기무라 trap 없애주고 이 팔꿈치 escape 해주고 상대방이 스위치하면 바로 다운 시키세요. 다리가 디딘 상태에서 슬라이드 들어가셔야 돼요. 힙 슬라이드가 이렇게. 그 다음 이 손이 보시면 뒤통수 이렇게, 이 손이 뒤통수. 그 다음 힙을 들고 스위치하고 머리 싸잡고 무릎 대고 털어서 빼주고 한번 자, 기무라 trap 없애주고 뜯고 팔꿈치 escape, 다리 스위치하면 위로 살짝 빼주면서 힙 슬라이드, 그 다음 이쪽으로 이 손 뒤통수 힙 들고 골반 스위치하고 돌아서 이 손 머리 끌어안고 오른발 골반 털어서 빼고 막으면 밀면서 arm triangle 포지션까지. 이거 한번 시작.
너무 쉽게 풀리는 거 아닐까요?